119 김난입니다. 오늘도 코스피 지수는 파란불로 마감했습니다만 간만에 코스닥 지수는 2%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행히 지수가 조금씩 하락폭을 줄이고 있어서 위안은 되는데요. 여전히 미국과 중국 사이에 불안감이 팽팽하게 조성돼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 가능성은 열어둬야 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추세 반전을 기대하기는 아직까지 좀 이르다는 평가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종목진단 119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전화와 문자창 활짝 열어뒀는데요. 전화는 02-3772-0269번입니다. 02-3772-0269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 주셔야지만 저희가 상세하게 또 선착순으로 전화 상담 봐드리고 있고요. 문자는 1899-0294번입니다. 1899-0294번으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 보내주시면 꼼꼼하게 종목 진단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의 종목 고민 해결해드릴 전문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식골 김태경 전문가 나오셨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전문가님 오늘 시장은 어떻게 평가하셨나요?
네, 일단은 뭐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주에 폭락이 한번 나왔었잖아요. 이번 주에 폭락이 한번 나오고 나서 어제도 한번 눌리고 이제 지속적으로 좀 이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상황이 저점을 찍고 나서 상방으로 턴을 하는 구간은 아직까지는 뭐 섣부르게 판단할 수는 없어요. 뭐 내일 시장이 한 번 더 눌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뭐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는 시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이제 이 불안감을 좀 이제 완전 해소시키는 그런 시장은 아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미중 무역 분쟁이 지속적으로 좀 이제 계속 그 심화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만 하더라도 이 미중 무역 분쟁이 뭐 안 좋게 진행이 됐었죠. 뭐 미국에서 뭐 관세를 부여하고 중국에서는 뭐 미국 쌀에 대한 수입을 전면 중단한다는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당히 시장 자체도 안 좋고 뭐 미증시도 이제 하락을 해주는 흐름이었는데, 오늘 다시 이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이 우려감이 해소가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미증시의 반등이 나와주고 중국 시장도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사실 지금 미국과 중국의 이슈들이 하루 좋고 하루 안 좋고 하루 좋고 하루 안 좋은 이런 계속 흐름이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 갈피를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나왔으면은 한 3, 4일 정도는 쭉 갔는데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이게 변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좀 오래 끌고 간다라고 했을 때 그 손실 나는 부분들은 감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 종목들을 대응을 하시면서 지속적으로 이제 뭐 저번 주부터 매매를 만약에 하셨다라고 한다면 이번 주 초에 이제 월요일날 화요일날 급락이 나와버리면서 아마 손실을 좀 키우고 있는 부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오늘 장에서 종목들이 좀 올라오긴 했어요. 어제는 오전장에 올라오다가 오후장에 밀렸고 오늘은 오전, 오후 둘 다 상승을 좀 해주는 그런 흐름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은 뭐 여러분들의 손실을 어느 정도 좀 메꾸는 그런 시장이었지만 기본적으로 수익은 아니다라는 뭐 그런 판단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종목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좀 이제 문자나 전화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중 무역 분쟁이 지속적으로 좀 이제 안 좋은 흐름이 계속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내일도 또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 오늘 좋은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 다시 한 번 더 우려감이 지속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시장은 다시 한 번 더 눌려주겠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상방으로 턴을 했다, 대세 상승장이 이제 나오겠다라고 판단하기엔 좀 이른 감이 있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이 거래일 동안 그래도 저점을 올려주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 더 내일 상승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고 좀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원달러에 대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내일 제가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상승 자체가 올라갔다가 또 이제 조정을 받는 흐름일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환율 자체가 상당히 고점이거든요. 지금 환율이 3일째, 2일째 지금 1,200원 이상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요. 지금 1,200원의 환율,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이 1,200원이었다는 것은 거의 약 3년 만이거든요. 그러니까 2년 7개월 정도인데 약 3년 만에 1,200원을 지금 현재 도달해서 이 1,200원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외국인들의 환차손 때문에 외국인들 자본은 빠져나갈 것이고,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이 투자자들이 지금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아니라 이 중국 증시에 좀 눈을 돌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중국 증시에 대한 부분들이 좀 이제 사람들이 중국은 그래도 글로벌 이슈에 좀 무덤한, 좀 덤덤한 그런 이제 그 반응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괜찮다, 좀 견고하다라고 판단이 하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지금 중국 시장으로 좀 눈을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오늘 다행히도 코스닥 시장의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좀 매매를 진행을 했죠. 그래서 지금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월요일 날 급락이 나와주고 이후에, 근데 사실 뭐 월요일 날 급락이 아니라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었죠. 그리고 어제는 갭 하락 이후에 딱 이제 반등이 나왔었고, 오늘은 저점을 조금 올려주는 부분들, 그리고 거래량이 점점 증가해주는 부분들을 봤을 때 한 번 더 이제 이쪽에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올라간다면 단기적으로 그래도 2000선까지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한 1970이나 1960선까지는 그래도 한번 회복이 가능하겠다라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어요. 물론 한번 올라서다가 지속적인 상승이 아니라 이 환율적인 부분들 때문에 아마 상승하다가 조정을 잡아주는, 그러니까 이제 뭐 상승폭을 좀 줄여주는 흐름이 나와주겠죠. 그래서 좀 그 지금은 환율에 대한 부분들을 잡지 않는다면 지금 계속 상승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다음 코스닥 같은 경우에 오늘 다행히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를 진행하면서 좀 이제 밑에 구간에서 좀 물량을 담아주었거든요.
근데 이제 월요일 날 7%대 정말 큰 폭의 하락이 나왔고, 어제도 이제 갭하락 이후에 반등이 좀 나오면서 상승으로 턴하려 했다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조정을 받아주면서 좀 이제 하락으로 마감했어요. 근데 올라서다가 조정을 받았던 이유가 바로 환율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좀 갭상승이 나왔다가 좀 눌렸다가 마지막에 좀 반등이 나왔거든요. 마지막에 반등이 나온 이유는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를 계속하고 있다가 한 2시 반부터 1시간 동안 이 상승, 그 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증시를 조금 더 올려줬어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그래서 아마 코스닥 종목을 매매하셨던 분들은 오늘 아시겠지만 종목들이 좀 눌리다가 한 2시 반, 한 3시부터 어느 정도 이제 자리 잡아주면서 반등이 좀 나와주는 부분들을 좀 눈여겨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상승이 나왔고 내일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만한 흐름이지만 지금 현재 환율적인 부분들 때문에 상승폭을 좀 제한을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고, 뭐 내일 뭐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대세 상승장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격적인 투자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좀 자제해 주셔라. 왜냐하면 내일 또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내일 아마 물량이 조금 더 나올 거예요. 물량이 좀 더 나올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 3, 6, 9, 12월의 옵션 만기일, 우리가 알고 있는 네마녀의 날 외에 옵션 만기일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증시가 안 좋은 상황에서 옵션 만기일이 도래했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이 좀 나와준다고 한다면 한 번 더 이 개인들의 신용 물량 이런 것들이 이제 반대 매매를 당하면서 한 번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도 살짝 이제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기업들의 실적을 좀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몇몇 종목들의 실적은 좋게 나왔어요. 뭐 200% 상승, 작년 대비 뭐 200% 상승, 뭐 300% 상승, 뭐 이런 종목들도 있고, 그렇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기업들 실적이 안 좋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1분기보다는 2분기, 2분기보다는 3, 4분기가 더 좋게 나오는 게 전형적인 이제 실적 발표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연초보다는 연말로 가면 갈수록 실적이 좋아지는 게 기업들의 여태까지 <clears throat> 실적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1분기 때보다는 조금 좋아진 상태예요. 조금 좋아진 상태지만 작년 대비해서 상당히 좀 부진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만약에 1억을 벌었다면 올해는 작년 대비해서 한 7천만 원, 8천만 원 정도 이렇게 좀 부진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적인 부분들 그리고 단기 수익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 때문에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기본적으로 종목들이 갑자기 급등이 나왔다가 하락하는 경우 대부분의 경우는 단기 수익이 갑자기 급등이 나왔을 때 종목들이 급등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종목들을 딱 보고 있을 때 이거 왜 급등이 나오지?
아무리 이슈를 찾아봐도 없다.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단기 순이익이 급등이 나왔을 때예요. 근데 지금 현재 단기 순이익 자체도 좀 하락이 나와주고 있고 단기 순이익도 좀 별로 안 좋은 상황에서 종목들이 상승할 수 있는 재료들이 지금 현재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현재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부분들, 환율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 지금 현재 겹치면서 증시가 반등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살짝 좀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 자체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살짝 끌어올려주는 것뿐이지 지금부터 대세 상승이 시작이겠다라고 보시면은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오늘 수요일이기 때문에 내일과 내일 모레 이제 이틀간의 이번 주 이틀간 이제 거래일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일과 내일 모레 시장을 판단하면서 다음 주를 판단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과 만약에 내일 모레 기관들이 들어와주고 그다음에 뭐 호재성의 이슈가 나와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다음 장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일단은 오늘 나와준 이슈들 중에서 딱히 호재성의 이슈들은 거의 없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제약바이오 같은 종목들, 그다음에 뭐 반도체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좀 이제 상승이 아니라 약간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승을 크게 했던 종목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애국주라고 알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어저께 상승이 엄청나게 크게 나왔고 오늘도 한 번 더 반등을 살짝 보여주는 그런 이제 흐름이었기 때문에 사실 오늘 시장도 전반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우리가 원하는 상승은 아니었죠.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종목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셨는데 아마 어제 샀던가 뭐 엊그제 샀던가 그게 아니라 아마 한 달 전, 두 달 전에 매매를 하셨던 종목을 아직까지도 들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최근에 계속 하락이 나오고 폭락이 나오다가 지금 살짝 올라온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마이너스 30%라고 하신다면은 지금은 살짝 올라와서 마이너스 28% 또는 27% 정도의 손실률을 기록하고 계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을 정리를 하고 나서 지금 내일이라든지 그다음 내일 이제 만약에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와서 한 번 더 하락한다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투자금이 별로 없으시다라고 한다면 종목들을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종목들을 정리를 할 때 어떤 종목들을 먼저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문자나 전화를 주신다면은 제가 잠시 뒤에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 지금 시장 자체가 올라갈 수 있는 이슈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조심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잠시 뒤에 종목 진단으로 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닥 시장이 살짝 반등하긴 했지만 대세 상승의 시작은 결코 아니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공격적인 투자를 할 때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내일은 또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추가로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내일장을 대응하셔야겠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시장 이야기 나눠봤고요. 계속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종목 상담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종목 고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담 문자로 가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4918님의 문자입니다. 수고하십니다. 에스티큐브 13,060원, 비중 43%입니다. 너무 떨어지네요. 기다리면 올라갈까요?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이 종목은 더 기다리면 수익을 챙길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에스티큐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들고 가시는 방향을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에스티큐브가 지금 현재 매수를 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수가가 지금 13,000원 정도로 매수를 하셨고, 지금 이제 주가는 11,000원으로 해서 아마 잠깐 반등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셨다가 그때부터 좀 하락이 나온 것 같아요. 자, 근데 에스티큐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상반기가 다 지났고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하반기부터 좀 이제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그 통신 장비를 또 이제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때 통신 장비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수혜를 받을 것이고, 이 통신 장비 산업이 조금 더 반등을 할 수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일단은 수급 상태를 먼저 보시면 지금 이제 기관들이 지금 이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좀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최근에 시장이 눌려주면서 그런 이슈가 나왔죠. 뭐 이제 그 이 시장의 뭐 구원투수로 연기금이 등판을 해서 약 7천억 정도의 자금으로 매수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줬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가 아니라 좀 매도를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다만 이 매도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부분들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좀 나올 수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 주봉, 일단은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쭉 하락이 나오고 있잖아요. 매수하신 부분이 13,000원 부근이라서 여기서 매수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잠깐 올라왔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가 좀 눌린 것 같다라고 좀 판단이 들고요. 근데 지금 현재 매수가가 13,060원이고 딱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비중도 43%로 딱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13,000원 또는 13,100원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숫자의 매수를 진행하고 비중도 20%, 30% 이렇게 진행하는데, 지금 물량과 그다음 매수가와 지금 현재 비중이 딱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셨다가 추가 매수를 진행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가지고 지금 평단가를 좀 낮췄다라고 지금 현재 보고 있는데, 그러면은 매수했던 구간이 뭐 6월 달이라든지 요때에서 좀 더 들고 오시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주봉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12주선과 100주선 다 이탈해버렸어요. 그러니까 100주선까지 이탈을 해버렸다고 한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일단은 지지라인 때 일단 밑꼬리로 좀 잘 잡고 있는 상황이고, 예전에도 이쪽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세게 나왔다가 쭉 상승이 나왔다가 이제 12주선 이탈을 하고 나서 저항을 받아서 쭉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쪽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10,000원이거든요. 10,000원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올라온다면 아마 15,000원까지가 마지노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에스티큐브 같은 경우에 단기적으로 보시면다면은 15,000원까지 보시고 이 종목으로 막 엄청난 큰 수익을 보겠다라는 게 아니라 잠깐 수익을 보고 나오시는 게 좋겠고, 만약에 종가상 10,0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서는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에스티큐브 단기 목표가는 15,000원, 그리고 종가상으로 10,000원을 이탈한다면 정리하셔야 된다 설명해드렸습니다. 다음 문자 만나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1178님의 문자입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전문가님의 도움을 받고자 이 시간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디지틀조선 매수가 2,665원에 비중 30%입니다. 은행 대출을 받아서 샀는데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할까요? 보내주셨습니다. 네, 종관님 디지틀조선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일단은 뭐 대출까지 받으셔가지고 매수를 진행했다고 하셨는데, 제가 방송에서, 이데일리 방송에서 계속적으로 대출을 받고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매수하셨어요. 근데 지금 현재 매수가를 보면은 2,600원 정도로 매수를 하셨고 지금 현재 주가는 2,300원이거든요. 그래서 좀 손실이 좀 크겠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디지틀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매수가가 이쪽에서 매수를 하셨고 지금 현재 눌려가지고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 부분들인데, 지금 현재 이 디지틀조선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매수할 만한 그런 지금 현재 구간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종목이 이제 눌리면서 눌렸다가 올라왔다가 눌렸다가 올라와준 지금 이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홀딩하시고 올라왔다가 2,500원에서 저항을 받고 눌렸다가 다시 한 번 더 이 어깨쯤에서 지지받고 올라온다면 충분히 매수가 그 이상 이쪽에서 보신다면 요 정도의 그 수익 구간을 잡는다고 했을 때 충분히 3,000원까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디지털 조선은 일단은 홀딩을 하시고 3,000원까지 보시고, 근데 단 매매 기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두고 매매를 진행하시고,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을 이제 손절을 해야 되잖아요. 손절하는 구간은 눌렸을 때 지금 이제 지지를 받았던 구간, 예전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 2,100원이거든요. 그래서 2,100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지털 조선은 3,000원까지 보시고 손절가는 2,100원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문자 만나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9087님의 문자입니다. 크라운해태홀딩스 우선주 21,000원에 100% 진단 꼭 부탁해요. 우선주입니다. 다시 한번 더 보내주셨습니다. 네, 크라운해태홀딩스 우선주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참 이 우선주들을 매매하시는 분들이 지금 최근에 좀 많이 계신데 아마 시장이 안 좋아서 우선주들을 좀 매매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으면은 우선주라든지 신규 상장 종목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먼저 올라오거든요. 왜냐하면 유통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근데 지금 뭐 크라운해태홀딩스가 최근에 한번 반등이 세게 나왔죠. 그러면서 우선주를 좀 매매하신 것 같아요. 근데 우선주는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우선주는 마찬가지로 이제 그 보통주보다 이 그 뭐 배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선해서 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종목들은 뭐 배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노리고 매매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선주들은 기본적으로 유통 물량이 상당히 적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적은 물량으로 상한가를 가고 굉장히 적은 물량으로 하한가를 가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잘못하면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 잘 쓰면은, 잘 매매하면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지만 자칫 삐끗했다가는 진짜 낭떠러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매매를 추천을 하거나 매매를 권장하는 그런 종목들은 아닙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일단 크라운해태홀딩스 우선주 지금 이제 매수가 21,000원으로 거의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어요. 이건 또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인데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엄청나게 손실을 보고 계실 건데 이 종목은 한 번 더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크라운해태홀딩스 일반 보통주를 보시게 되면은 크라운해태홀딩스의 보통주를 보시면은 이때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쭉 반등이 나왔다가 이 13,500원의 저항을 받고 이때부터 쭉 지금 이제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현재 실점이고 거래량도 굉장히 적어요. 거래량도 거의 뭐 하루에 뭐 한 10만 주 정도 나와주고 있는 흐름이고 지금 이제 수급 상태도 굉장히 얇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니까 매매를 거의 안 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크라운해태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더 안 좋죠. 지금 누적 거래 원래 이제 일평균 거래량이 10만 주도 안 되던, 그러니까 7만 주도 안 되던 종목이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크라운해태홀딩스가 한번 올라오다 보니까 이 우선주가 막 올라와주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우선주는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매매하는 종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매매에 관심을 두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이제 수급 상태를 보신다 하더라도 지금 외국인들이 오늘 많이 매수를 했는데 이거는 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보이겠다가 아니라 외국인들의 추가 매수 물량으로 좀 보이고 한 번 더 반등은 나올 거예요. 그런데 21,000원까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한 번 더 반등이 나온다면 그래도 이제 양봉의 중간값 정도의 18,000원 살짝 위에까지는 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충분히 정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비중이 100%이기 때문에 우선주의 100% 물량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진짜 극히 드물거든요. 근데 이런 매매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이 종목 정리를 해주시고 18,000원 위에서 살짝 정리해 주시고 그다음에 만약에 내일 한 번 더 눌린다라고 했을 때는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내일 하락에 나왔을 때는 여기서 전량 정리해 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크라운해태홀딩스 우선주는 올라온다면 18,000원에서 정리하시고 만약에 내일장에서 하락한다면 또 정리하는 게 좋겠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상담은 전화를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늦은 시간에 수고 많으십니다.
네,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그 YG엔터를 산지가 애법 좀 많이 됐어요.
네.
그래 이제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저점이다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계속 악재가 이제 뭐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지금 그 4만 원에 샀는데 이걸 지금 비중이 20%가 좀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비중을 더 늘려서 좀 그걸 단가를 좀 낮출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낮춰서. 네. 네.
저는 얼마든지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 제 돈이니까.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 전문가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비중은 20% 보유 중인 거 맞으시죠, 시청자님?
20%가 조금 한 15% 정도 돼요.
아, 15% 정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악재가 터지고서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 그죠?
아니, 그 터지기 전에 했어요.
아, 터지기 전에 매수하신 거예요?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매수하고 나니까 계속 끝없는 악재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예, 그렇게.
그러셨군요. 하필이면 매수하고 나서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터져서 알겠습니다. 뭐 기간은 좀 개의치 않으시다고 하시니까 어디까지 더 가지고 간다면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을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 정말 이 와이지엔터테인먼트 4만 원에 15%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워낙에 지금 말들이 많잖아요. 이 종목은 어떤 전략으로 좀 수익을 챙길 수 있을까요?
아, 네. 일단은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반갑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밤 늦은 시간에.
아유, 네, 아닙니다. 일단은 이제 매수를 하고 나서 이제 악재가 이제 계속 나왔잖아요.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약간의 수익이 났었어요.
그래서, 네. 네네네.
수익이 났는데, 아이고, 너무 수익이 팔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제가 또 복원에 했었는데 그게 많이 내려왔거든요.
네.
48,000원까지 보고 내가 이제 4만 원 내려오길래 이 정도면 들어가면 되겠다.
아, 네.
제가 또 전에도 와이지엔터를 몇 번 거래를 했었거든요.
네네네.
그랬는데 이제 제가 사고 나니까 계속 악재가 <laughs> 막 빠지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 이제 뭐 말씀 안 드려도 어떤 악재인지는 다 아실 거라서 딱히 말씀 안 드리는데, 지금 뭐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는 이제 계속 이제 주가가 좀 계속 상승하면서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악재가 터져 나와주면서 뭐 이제 사건 연루가 되고, 그다음에 대표까지도 또 이제 그 CEO까지도 이제 연루가 됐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좀 안 좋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약간 그 배임횡령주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임횡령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가 배임횡령하고 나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거든요. 그때는 이제 배임횡령하면은 하한가, 하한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나서 이 대표가 바뀌면 약재 해소로 인해서 연상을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와이지엔터 좀 차트를 보시면 지금 매수를 하고 나신 다음에 주가가 쭉 눌렸는데, 아마 좀 이제 매수, 이제 지금 이제 평단가가 지금 현재 4만 원이고 지금 비중은 15%여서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상당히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막 100% 비중이 아니어서. 근데 이제 지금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평단가를 낮추는 게 좋겠냐?
그래서 이제 뭐 기간 자체는 상관이 없으니 이 종목 좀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만약에 평단가를 낮추신다고 한다면 낮출 거면은 32,000원까지 낮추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낮출 거면은. 그래서 여기서 이제 15% 정도, 그러니까 비중이 현재 15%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신다면 지금 구간에서 같은 비중, 15%의 비중을 같이 매수를 해야 32,000원까지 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32,000원까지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아마 이제 지금 현재 이게 계속 지금 뭐 뉴스도 왔다 갔다 해주고 있어요. 막 어디서 뭐 경찰 쪽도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뭐 해소될 만한 이슈는 없어요. 그래서 아마 추가적으로 지금 더 떨어지진 않을 것 같고, 왜냐면 지금 예전에 2017년도, 2018년도 저점을 지금 이제 이탈을 해버렸거든요. 저번 주에. 그래서 저번 주에 이탈을 해버리면서 이쪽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올라왔어야 되는데 뭐 월요일 날 뭐 폭락장이 나와주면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왔다가 지금 이제 지지받고 다시 한 번 더 올라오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한번 올라온다면 아마 28,000원쯤에서 왔다가 여기서 한 번 더 횡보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뭐 상승이든 하락이든 할 텐데, 근데 왜 32,000원까지 내리라고 하냐면 그 이하까지 내리려면 3만 원 이하까지 내리려면 비중이 엄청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 종목이 한 번 더 악재가 터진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준다고 한다면 이 종목은 뭐 진짜 뭐 3년, 4년 들고 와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길게 끌고 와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만약에 추가 매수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32,000원까지 내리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이 28,000원까지는 아마 올라올 거예요. 단기적으로 올라온다면 그럼 28,000원, 32,000원 그래도 어느 정도 갭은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잡을 볼 수가 있어요. 손절을 친다든지 아니면 홀딩한다든지. 손절을 친다 하더라도 지금의 손실보다 훨씬 더 나을 거예요. 왜냐 평단가 낮아지고 주가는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평단가를 32,000원까지 내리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8,000원까지 왔을 때는 지금 이쪽에서 사실 어떤 이슈가 나올지 몰라요. 저도 아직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28,000원까지 올라왔을 때 이슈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그때 다시 한 번 더 연락을 주세요. 그럼.